안녕하세요. 와, 오늘은 <laughs> 봉파리네 식구들이 총출동. 자, 거름이 온다라길래 이제 이천이십삼 년 퇴비 거름이 온다라 해서 지금 자리 만들어 놓고 있어요. 어, 그거 다 옮겨야 돼. 이거 노란 것까지 다. 두 개 다 됐니? 걔 데리고 나가야지. 이게 이제 좀 땅이 녹으면은 하려고. 저 뒤에 두 개도 다 됐어? 이거 노란 것까지 다 정리가 끝나야 되는데. 자, 어, 노란 거는
아니, 이걸 어디로 간다고?
이쪽으로 우선 다 내놓을 거야. 구루마로다가 해서 다 멀리 멀리 나와야 돼. 농장이 깨끗하게 정리가 돼야 돼. 아, 이제 장갑을 끼지 그랬어. 자, 거름 놨던 자리 올해도 똑같이 거름을 놓습니다. 아, 봉창이 아버지, 저기 큰 전지가위 있잖아요. 가지 자르는. 그거로 하셔야 돼요. 작은 전지가위는 다 집으로 가져갔어요. 그 주황색 손잡이, 작년에 농기계 덮어놓았던 갑바도 얼어붙어가지고 떨어지지 않는다. 아주 널찍하게 해놔야 돼. 되게 멀리 자리를 잡아줘야 돼. 지금 노란 것도, 얘 노란 것도 이동해야 돼 지금. 장갑 끼고 해. 손 시렵다. 손 다쳐. 장화 신고 오든지 위험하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사용할 밑거름 들어오는 날이에요. 퇴비거름. 지금 지게차부터가 왔어요. 거름차도 보니까 저 뒤에 큰 차가 오네요. 아, 순희씨네 올해도 거름 이백 호 신청했거든요. 봉창이 아버지, 저 큰 차 들어온다. 응, 차 빼주세요. 차를. 차를 빼주시라니까 앞으로 차. 아이고, 다른 농가들 것까지 다. <laughs> 지게차 크락션이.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백 포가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밭이 턱이 있어서, 응? 크게 들어오셔, 크게. 크게 돌으셔도 돼요. 크게 돌으셔, 크게. 여기, 여기, 여기. 바짝 놓으세요. 바짝 놔주세요. 스톱, 스톱.
아, 이것도 약간 기울어지겠다. 이것도 약간 기울어질 것 같은데. 와, 지금 밭, 저 길하고 차가 세워져 있는 길하고 밭하고 둔턱이 있다 보니까 지금 지게차가 싣고 끌어올리는 과정이 애를 먹네. 이백 개 옮기는 게 이게 또 쉬운 일도 아니네. 아, 또 이거를 가까이서 이렇게 해서 오는구나. 자, 잠시 또 계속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백육십 개째 두 번째 오고 있어요. 감을 익혀서 오셔야 되는데. 예. 아, 역시 한 번 오셨다고 이제 감을 익히셨다. <laughs> 저 이제 완전히 <laughs> 세 번째 오니까 자연스럽게 오시네 이제. 야, <laughs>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팔십 개씩 해서 두 팔레트 백육십 개가 와서 작년에 있었던 자리에 똑, 똑같이 놓여져 있어요. 지금 사십 개가 지금 더 들어오고 있거든요. 아까는 아슬아슬 조심조심 들어오셨는데 잘 들어오시네. 지게차가 빠질까봐 어떻게 다른 장소로 이동을 못 하겠네. 자, 마지막까지 잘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